대구광역시는 플러그앤플레이사와 함께 지역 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대구 글로벌 데모데이를 구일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 일 층 C-Quad에서 개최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 본사를 두고 세계 주요국의 글로벌 지사를 둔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엑셀러레이터인 플러그앤플레이사는 지난 사월 대구 지사를 설립하고 지역 기업을 대상으로 글로벌 멘토링, 워크숍, 현지 진출 프로그램 등을 내용으로 하는 대구 글로벌 벤처 스타트업 육성 지원 사업 및 스타기업 글로벌 scale-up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데모데이는 대구 글로벌 벤처 스타트업 육성 지원 사업 일곱 개사, 스타기업 글로벌 scale-up 지원 사업 다섯 개사 등 총 열두 개사를 대상으로 실리콘밸리 및 동아시아 지역의 글로벌 투자자들을 초청해 지역 기업들의 성과를 본격적으로 선보이고 평가를 통해 우수기업 다섯 개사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다섯 개사는 올 십이월 미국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플러그앤플레이 실리콘밸리 윈터 서밋에 참가해 투자 설명회 개최, 네트워킹 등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한 소중한 기회를 얻습니다. 주요 행사 내용으로 플러그앤플레이 공동 창업자 조조 플로얼스, 플러그앤플레이 일본지사 운영 책임자 료 나이키를 비롯한 국내외 투자자 십여 명이 참석해 기업의 투자 유치 설명을 평가하며 그 밖에 연사 강연, 글로벌 세미나, 기업 홍보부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참여 기업 가운데 에이아이 기반 수의사 상담 플랫폼을 운영하는 닥터테일은 중소벤처기업부의 초격차 스타트업 천 플러스 프로젝트에 선정됨과 동시에 산업부 장관상, 국회 상임위원장상 수상, 중기부 팁스 프로그램에 선정되는 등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해조류 공학 기술을 바탕으로 배양육을 개발하는 시위드는 디지스트 학생 창업기업팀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국내 최초로 한우 배양육 개발에 성공했고 시리즈 A 투자 유치와 혁신기업 국가대표 천에 선정되며 기술 우수성을 입증했습니다. 최운백 대구광역시 미래혁신 성장실장은 이번 데모데이를 통해 지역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우수한 역량을 선보여 본격적인 해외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